안녕하십니까. 팩트폭격 컬트쇼 명탐정 코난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탈퇴자들이 탈퇴를 했을 때 겪게 되는 처음 현상이 바로 현타, 현실 자각 타임이 온다라는 사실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신천지에 계신 여러분들은 지금 현재 자신이 빠져있는 그 비진리를 붙들고 살아가는 그 상황에 대해서 아직도 깨닫지 못하고 계시겠지만 결국은 여러분들도 현타가 올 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바로 그날은 이만희 총회장이 죽는 날, 여러분들은 대다수 신도들은 반드시 현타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현타를 극복하려면 진짜 현실이 무엇인지, 진짜 사실이 무엇인지, 진짜 정보가 무엇인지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아시죠? 신천지는 인터넷을 선악과라고 규정합니다. 인터넷을 먹으면 여러분들 영이 죽는다고 하죠? 그리고 탈퇴자들의 증언, 그 다음에 대적자라고 부르는 이단대적 사역자들이 제공하는 정보가 선악과라고 해서 그걸 먹으면 영이 죽는다라고 얘기를 여러분들 내부적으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빠져나오시면 현타를 경험할 시간이 줄어들 겁니다. 그러나 이만희 총회장이 죽는 순간 여러분들의 현실자각 타임은 점점점 늘어나게 될 것이고, 이 점점점 늘어나는 현실자각 타임, 현타의 시간 동안 여러분들의 인생이 낭비가 된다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현타를 줄여드리기 위한 성경적인 근거를 하나하나씩 들어가면서 여러분들, 신천지인 여러분들이 주장하는 말씀들의 문제점을 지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로마서 6장 23절 상반절 읽어보도록 합니다. 시작! 죄의 삯은 사망이요. 자, 죄를 지으면 반드시 그 값을 치러야 되는데 그 값은 곧 죽음이라는 얘기죠. 자, 우리 인간의 수명도 하나님께서 유한하게 정해놓으셨다는 사실 여러분들 발견할 수 있습니다. 자, 창세기 6장 1절 3절. 자, 신천지인 여러분들, 이것만 읽어보면요, 여러분들 신인합일 육체영생교리 절대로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창세기 읽지 않으셨습니까? 거기서 여러분들 그렇게 배우지 않습니까? 아담 시대, 노아 시대, 그리고 아브라함 시대 쭉쭉쭉 나가서 예수님까지 그 시대별 구원자론을 여러분들 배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창세기를 많이 읽으시면서 왜 창세기 6장 1절 3절은 안 읽으십니까? 우리 한번 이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땅 위에 번성하기 시작할 때에 그들에게서 딸들이 나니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를 아내로 삼는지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나의 영이 영원히 사람과 함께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육신이 됨이라. 그러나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하시니라. 자, 보세요. 왜 이게 이렇게 났을까요? 이럴 수도 있죠. 자, 그들의 날은 120년이 되리라. 인간의 수명이 120년으로 쪼그라든 시점이죠. 자, 그 앞에는요, 뭐 므두셀라가 뭐 969년을 살았다 이러지 않습니까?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 그런데 이 창세기 6장 1절 3절을 기준으로 해서 인간의 수명이 120년으로 확 쪼그라듭니다. 지금 전 세계를 통틀어 봐도 120년 남짓하고 좀 더 사시고 돌아가신 분이 거의 태반이에요. 130을 넘겼다라는 기록이 아직까지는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 말씀을 통해서 정하신 거예요. 우리 인간의 죄로 말미암아 점점점 수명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아담으로부터 쭉 이렇게 700년, 600년 뭐 이런 식으로 살다가 120년으로 확 줄어들게 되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그러니까 즉 이에 대해서는 인간의 이 수명에 대해서 탄식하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모세가 기도한 시가 나오는 시편 90편 10절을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라도 그 연수의 자랑은 수고와 슬픔뿐이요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날아가나이다. 자, 신속히 간다. 우리가 날아간다. 자, 2023년 시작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9월이 되고요. 9월도 이제 거의 상순을 넘어가서 이제 중순으로 갑니다. 이제 곧 추석이 오죠. 추석 넘어가면 또 이제 가을을 넘어서 이제 또 겨울이 되고 곧 이제 새해가 옵니다. 성탄절 지나면 추수감사를 지나면 성탄절이 오고, 성탄절이 오면 송구영신 예배가 오고, 송구영신 예배 지나면 또 새해가 오지 않습니까? 이러니 우리의 인생이 신속히 가니 우리가 나아가 버린다고. 그런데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 그런데 지금 이 모세가 살았던 그 시대가 한 4,000년 전? 그렇게 되는데, 지금부터 4,000년 전인데 지금까지 이 법칙이 계속 쭉 이렇게 가고 있어요. 연수가 70, 연수가 평균 70이요, 건강하게 살면 80이라 이것이 계속 이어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성경은요, 굉장히 정확합니다. 신천지인 여러분, 신이나 빌 육체 영생은 허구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히려 역설적으로 죽었던 인간을 살리시는 분이 오직 예수님 한 분이심을 성경이 증언하고 있습니다. 조금 길지만요. 요한복음 11장 17절에서 27절 함께 쭉 읽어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그래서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베다니는 예루살렘에서 가깝기가 한 오리쯤 되매 많은 유대인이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그 오라비의 일로 위문하러 왔더니, 자, 여기서 오라비의 일이라는 것은 이 나사로죠.
그래서 오리쯤 유대인들이 이 위하여.
나사로가 그때 아팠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다시 마르다는 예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듣고 곧 나가 맞이하되 마리아는 집에 앉았더라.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르되 주여 그러하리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자, 부활이요 생명이신 예수님만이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는 유일하신 분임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시간에 팩트 폭격하도록 하겠습니다.